이번 영상에선 보상으로 준 심볼 1000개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심볼을 비롯한 보상들은 4월 21일까지 수령 가능하고 그중 심볼은 받은 날로부터 90일간 보관 가능합니다. 지금 받으면 7월까지는 템창에 보관 가능하다는 이야기겠죠. 이 아케인 심볼이라는 게 시간과 메소를 들여서 스탯을 올리는 거잖아요. 이때 이 시간을 아낀다는 의미의 포커스를 맞추면 그냥 모라스 심볼 1000개 받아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실제로 저는 그렇게 했어요. 이유는 모라스 1퀘가 다른 지역 1퀘보다 훨씬 귀찮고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또 영상 만들고 있는 4월 현재는 하루 최대 8개까지만 얻을 수 있고요. 그런데 이건 제 부캐 듀블처럼 235렙 이상의 심볼 강화할 메소는 충분하고 에스페라까지는 전 지역 one kill 사냥이 가능한 유저한테 해당하는 이야기고요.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보러 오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완전 생 뉴비의 입장으로 이번 starter pack으로 시작한 제 캐릭터들의 상황에 맞춰서 설명해 드려볼게요. 내용 보시고 본인 상황에 맞춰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사냥터별로 요구 아케인 포스량이 있고 이 요구 포스량의 1.5배가 되면 몬스터에게 150% 데미지가 들어가는 시스템을 최대한 이용해 볼 건데요. 우선 200레벨을 찍고 여로에 들어왔을 때 하이퍼 스탯을 경험치랑 심볼에 10씩 찍었을 거란 말이죠. 이렇게 하는 게 제 경험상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1렙 심볼을 꼈을 때 아케인 포스가 바로 60이 됩니다. 그리고 25렙 이상 길드에 가입을 하면 또 포스 30을 얻을 수 있고요.
발밑을
이러면 심볼을 딱 끼자마자 바로 90이 되는 거죠. 저는 길드 25렙 하이퍼 스탯 10을 찍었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안식의 동굴까지는 바로 포스뻥을, 그리고 숨겨진 지대까지는 댐감 없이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포스뻥을 받고도 동굴 one kill이 안 난다면 사냥터를 암석이나 화염으로 옮기시고 심볼에 돈을 더 쓰기보다는 우선 아이템이나 코어 강화에 돈을 더 써주셔야 돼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썬콜은 그냥 PK인 수준의 무기에 80에서 100 추옵, int 9퍼, 마력 10의 아주 평범한 아이템을 끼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도 동굴 one kill 나고요. 비슷한 템set으로 아델, 카인 모두 one kill 띄웠습니다. 관련 템셋은 영상은 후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리버스 시티까지 깨면 여로 심볼은 하루 24개까지 얻을 수 있죠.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심볼 개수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사냥터에서 포스뻥을 최대로 받을 수 있다면 여로에는 더 이상 투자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추추 아일랜드인데 저는 이날 미친 짓을 좀 해서 200 찍은 날 바로 210을 찍고 추추를 뚫어버렸습니다. 당연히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여러분 상황에 맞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무튼 숨겨진 지하 열차 사냥을 위해 여로 심볼을 5렙까지 올려서 포스 150인 상태로 추추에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포레스트 쪽까지는 바로 댐뻥을 받을 수 있고요. 대신 경류와 고래산은 포스가 부족할 텐데요. 일단 길뚫까지는 2kill 3kill 내면서 진행을 하시고 추추 심볼을 받고 이틀만 무토 밥을 주면 포스 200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경류에서도 댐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추추도 하루에 심볼을 20개 넘게 받을 수 있죠. 잡설명이 길었는데 결국 여로와 추추는 내가 사냥할 곳에서 댐뻥 적용을 시킬 수 있을 만큼만 심볼을 받고 나머지는 다른 지역에 투자하라는 얘기예요. 만약 얌얌 아일랜드에서 one kill이 안 난다면 무리해서 얌얌의 포스뻥을 위해 아케인 심볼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그냥 경류나 동굴 숲에서 one kill 사냥하는 게 220 찍는 게 더 효율적일 겁니다. 220레벨 찍고 레엘른에 진입하게 되면 보통의 경우 아케인 포스가 200에서 300 사이 정도일 건데요. 레엘른부터는 이 정도 템으로는 포스뻥 없이는 one kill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레엘른 1퀘인 드림브레이커는 스펙이 높을수록 심볼을 많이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 90템 세팅을 한 제 카인의 경우 50층이 한계더라고요. 이러면 하루 최대 10개까지만 레엘른 심볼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죠. 사실 이걸 위해서 추추와 여러 심볼의 투자를 최소화한 건데요. 포스뻥까지 레엘른에 죄다 넣는 건 기본에 당장 사냥이나 보스에 지장이 있다. 그러면 레엘른 심볼에 추가로 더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기준으로 보상 심볼 사용 2순위가 바로 레엘른이에요. 225렙이 돼서 아르카나에 들어가면 여기서부터는 선택인데요. 스피릿 세이비어와 일퀘를 통해 하루 최대 18개까지 심볼 획득이 가능합니다. 레엘른보단 훨씬 많이 주죠. 그런데 세이비어 3판 합 3만점 이상을 얻어야만 최대 10개까지 획득이 가능하단 말이죠. 이 컨텐츠는 캐릭터의 이동 util에 따라 획득 점수가 크게 갈리는 시스템인데 제가 모험가 법사까지는 판당 1만 점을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이거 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이거 루미나는 어떻게 하지 싶은 거예요. 아무튼 스세는 숙련도도 필요하고 이동기가 안 좋은 직업들은 최대 점수 받기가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레엘른과 모라스 심볼에 올인하는 걸 추천하지만 만약 스세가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가 심하다 이런 분들의 경우에 아르카나 심볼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보상 심볼은 21일까지 수령 가능하고 7월까지 템창에 보관 가능, 사용 1순위는 모라스, 2순위는 레엘른, 3순위는 에스페라고 스피릿 세이비어가 어려운 직업의 경우 아르카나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이외 심볼은 사냥터에서 댐뻥 받을 수 있을 정도까지만 사용을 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패치 방향성이 어쨌든 간에 추업에 대한 가치가 변경이 되었고 그로 인해 각 보스별 요구 스펙과 맞춤형 아이템 세팅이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 연구해보고 관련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